드라이버가 예전에 한 170야드는 갔었는데 요새 거리가 줄어가지고 140야드고.
그때 저랑 마지막 한번 레슨 하고 나서 170이 가셨어요?
아니요.
그 이전에?
그거는 재작년.
아, 재작년 얘기에 170은. 오케이.
네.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요?
결국은 채를 하루만 안 잡아도 감이 떨어져요.
예, 제가 요새 연습 못했어요.
그러니까 170 보냈을 때 아마 연습 계속 꾸준히 했던 시절이었을 거예요.
네.
그게 이제 하루만 안 잡아도 감이 떨어지는데 그걸 뭐 몇 개월, 몇 년 이렇게 안 잡으면 당연히 떨어지죠.
드로우로 하고 싶어요.
네, 일단 한번 해보세요.
네. 거리가 이렇게 안 나요. 140도 안 되네.
네. 오늘 한번 보면서 네, 해볼게요.
네.
구부리고 계세요.
아,
네, 그렇죠.
펴야 돼요?
펴야 되는 게 펴져야 되죠. 셋업부터 팔을 구부리고 계신데 그냥 채를 놓은 상태에서 그냥 툭 떨어뜨려 보세요. 그냥 이게 중력에서 그냥 팔이 쭉 늘어나죠.
채를 놓은 상태?
네. 그러니까 저 어드레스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냥 어깨도 힘 빼고 쭉 늘어뜨려서 척추각만 유지하시면 팔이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네. 펴지네.
그렇죠. 펴져 있죠.
아, 이렇게?
근데 저 자세를 해보세요. 지금 저 자세로 팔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벌써 이미 힘이 딱 들어가죠.
아, 그래서 힘들어. 이거 늘어뜨려야 되구나.
네, 그러면 이게 늘어뜨려요.
네.
늘어뜨린 상태에서 제가 살짝 여기 걸쳤다 생각해요. 그럼 이거 자연스럽게 쫙 펴지잖아요.
아,
네. 우회전으로 돌려보세요. 후회전도 몸도까지 돌려요.
네. 네.
그렇죠.
네.
살짝 이런 느낌. 우회전 돌렸을 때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싹 잡으세요.
아, 우회전. 네. 아, 이렇게.
예.
네.
왜 이런지는 아시죠?
네, 뭐, 이게 올려줘야 되니까.
그렇죠. 예. 올라가면서 맞아야 됩니다.
네.
아이언은 조금 좌회전 느낌이고 드라이버는 약간 우회전.
네.
핸들을 살짝 돌렸을 때 이런 느낌으로 좀 잡아요.
아, 아이언 좌회전?
예. 아이언은 다운 블로우로 내려 맞아야 되죠.
네네네.
예. 헐렁헐렁 그냥 손에 들고만 계시죠.
손에 합이 힘 빼라 그러나.
예. 힘을 빼라는 거지 그립을 놓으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립은 그냥 제가 저번에 말해도 김밥 말듯이 말으라고 어쩔 지적했던 기억이 나는데 몸통 꼬임이 되는데 굳이 머리까지 같이 돌아야 한다.
네.
보이시죠?
네.
네, 머리가 거의 그냥 이쪽 방향을 다 쳐다보고 계시죠. 여기도 이쪽을 쳐다보고
네. 완전 쳐다봐요.
머리 시선은 공방향 여기 뒤를 보고 계시면 돼요. 머리 시선은 공방향 뒤.
맞아.
그래서 저 포즈는 그때도 제가 아마 버릇같이 하신다고 했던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쳐다보면서 뒤로 간다. 기억나세요?
네.
네. 본인도 인정하세요? 저게 아마 버릇같이 한다.
뭐 꼬임 많이 주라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뭐 꼬임을 주려면 당연히 머리는 잡고 줘야죠. 머리가 같이 가면 꼬임이 풀리는 거죠. 그렇죠. 그런 뭐, 얘 뒤를 자꾸 째려본다 생각하세요.
예, 예,
네. 그런 모습. 지금 어드레스 아까 잡은 거 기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백스윙 때 머리 잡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내려가 볼게요.
예. 네.
여기 지금 딱 공을 맞추기 임팩트 직전이잖아요.
네.
자, 여기서 뭐 요 모습은 괜찮아요. 자, 근데 여기서 수그리고 있던 척추각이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 공을 맞히는 순간 완전 일자가 됐죠.
아,
일면 배치. 지금 배로 그냥 치려고 일어나신 거예요. 그죠?
네.
지금 봐도 완전 일자죠. 그냥 완전 차렷처럼 서 있잖아요.
네.
근데 아까 처음에 어드레스 했던 각도는 요 각도였죠.
네.
백스윙도 요 각도고 유지되죠. 자, 근데 때리는 순간 저 배가 올라가면서 배가 올라가죠. 배가 올라가니까 차렷 자세처럼 서버리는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돼 있다가 배가 올라가니까 이렇게 서버리는 거예요.
그러네요.
지나가 공을 맞힐 때도 결국은 더 머리를 숙이고 척추각이 버텨주고 팔만 쓱 지나가요.
원래 숙이고.
이 각도예요.
아,
머리 버텨주고 쓱 지나가서 팔, 그렇죠. 그래서 이 척추각이 계속 유지돼야 돼요.
네.
아예 배 사이로 그냥 쓱 이렇게 지나가는
아, 머리 배 사이로?
거예요. 네, 쓱, 예, 각도 유지하면서 그렇죠.
아,
힘들죠? 그러니까 저거는 그동안 그렇게 쉽게 친 거예요.
예.
그냥 힘 안 들이고. 머리 위로 이렇게 서 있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서 있죠.
네. 네.
채는 반대로 내려와야 돼요.
아,
그러니까 그때도 제가 말했는데 요런 모양이 돼요. 귀와 귀 사이를 지나가는 채가. 그렇죠. 네. 귀와 귀 사이로.
약간 그러면 여기 오른쪽 어깨가 내려와야 되는, 예, 좀 내려와요, 이렇게.
그렇죠. 여기 내려간다고 느껴야죠. 예.
아, 아, 예.
이렇게 돼야죠. 귀와 귀 사이를 지금 지났잖아요. 예. 우회전, 핸들 꺾고 우회전 했던 모습으로. 그립은 좀 견고하게 김밥 말듯이 잡으시고, 팔은 힘 빼되 그립은 견고하게. 이거 아직도 홈이 보이는데 그립은 말 그대로 그립이에요. 쥐어야 돼요.
음,
헐렁하게 중간에 이게 막 틈이 보이시면 안 돼요.
제일 중요한 게 글씨에 맞춰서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됩니다. 티를 두 개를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검지와 엄지 사이에 티를 하나 이렇게 꽂아 주시는 거예요. 바닥을 보는 느낌으로 쭉 눌러 주시면 자연스럽게 이 티가 살짝 조이는 느낌이 날 거예요. 여러분들 스윙의 키포인트가 되는 부분이에요. 바로 V shape라고 합니다. 두 마디 정도가 이렇게 보이는 걸 볼 수 있죠. 눌러주듯이 티를 살짝 조여주는 거예요. 눌러주고 손가락 세 개를 이렇게 말아 잡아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되시면 안 됩니다. 오른손을 이렇게 잡았을 때 두 손가락이 아까 중요하다고 했죠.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고 두 손가락
그림이 헛돌아갔었어요. 공중에서 이렇게 탑에서.
그러니까요. 그립을 져야 되는데 지질 않고 계시네. 자, 일단 셋업 한번 해보세요. 네, 아까 지적한 대로. 그렇지. 잘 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백스윙 때 뭘 시작했죠? 머리 같이 안 돌기.
예.
시선은 여기 공 뒷면 여기 계속 쳐다보기. 자, 백스윙 가보세요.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운스윙 내리면서 머리와 배 유지하고 또 사이로 채가 싹 지나가야 돼. 공 맞춰보세요. 그렇지. 그리고 그렇죠. 이게 아래쪽으로. 너무 아래는 아니고 귀와 귀 사이를 지나가나. 쓱. 오. 자, 그래도 조금 슬라고 하지만 그래도 아까보단 낫죠.
아, 예.
척추각이 유지되죠. 휘어 있잖아 지금은. 그래도 유연성이 있으니까 저 정도 휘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채도 뒤통수 머리 뒤에 귀와 귀 사이로.
예.
아이고, 훨씬 더 이뻐졌죠.
예.
보시기 어떠세요? 아까보다는.
훨씬 이쁘네요.
네. 이 자세가 이제 나와야 돼요. 스윙을 하면서. 그 척추각 유지, 머리 잡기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정타 여기 맞았을 때 땡 하는 소리 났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예.
힘들어서 빵 치는 것보다 부드럽게 쳐도 척추각 유지하고 정타 땡 소리 나는 거기에 맞추는 좀 하셔야 돼요. 그렇죠.
오.
네, 그래도 괜찮아요.
예.
오른발이
일찍 떨어져요?
그렇죠. 지금 보시면 손이 뭐 거의 올라가지도 않았잖아요, 아직.
예. 예, 예.
근데 얘는 벌써 피니시 다 하고 있어요.
아, 예, 예.
보이시죠? 네, 다 떨어졌어요. 손이 반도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얘를 좀 더 잡고 계셔요.
아, 오른발을.
네.
음.
지금은 이제 연습이니까
좀 좋다. 오, 잘 쳤다, 여보. 아, 나이스! 아, 170 쳤어. 오, 180 쳤네. 가로질러야 되네. 아,
두 발을 안 뛴다 생각하세요, 지면에.
음.
그냥 과하게 연습이니까 과하게. 발을 지면 안 뛰고 몸으로만 한번 쭉 회전해 보세요.
그렇죠.
아우, 그래도 뛰었어.
아니, 그래도 뛰어지는데 안 뛰려고 노력하는 거하고 또 달라요. 네. 어쨌든 뛰어질 수밖에는 없어요. 근데 아까처럼 너무 과하게는 뛰지 말라는 거죠.
아, 예.
그러면서 돌 건 다 도세요. 스윙할 건 단지 오른발 안 뛰려고 노력만 해보세요. 지금도 뛰셨죠?
네. 노력은 했는데, 안
그렇죠. 그래야지 방향이 잘 가잖아요. 힘줘서 팍 때리는 것보다.
오, 스트레이트 나왔다.
네. 지금도 느낌 좋지 않으셨어요?
네.
네. 요렇게 치는. 다른 거는 뭐 다 몸에 익어서 잘 하시는데, 예, 지금 머리 조금 더 잡는 거하고, 요 오른발 빨리 안 뛰는 거하고, 그것만 좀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머리는 한 빵 하고 한 2초 동안 그냥 쳐다 안 본다 생각하세요.
예. 아, 예. 네.
예, 여기를 아예 쳐다도 보지 마세요.
아유, 아유, 이거,
예, 지금은 아예, 예, 식당이 맞아버렸네요. 오케이, 좋아요. 어휴, 지금 얼마나 이쁘게 가요, 탄도가.
네, 좋네.
방향도 그렇고. 자, 그러면 일단 한 발짝 뒤로 가보세요. 공 치지 말고. 네, 자, 거기서 제가 이걸 일단 잡아줄 테니까. 자, 스윙 해보세요. 스윙하세요. 그렇죠. 이렇게 안 쳐다본다고 노력하시라고. 자, 피니시가 돼도 시선은 최대한 여기까지밖에 안 딸려가요.
네. 아,
예, 여기 있으려고 해도 사실 피니시 때문에 시선이 이렇게 딸려가니까. 근데 스크린을 보려고는 생각하지 마세요.
네.
해보세요. 다시 한번. 풀스윙 쓱. 그렇죠. 여기까지는 딸려오지만 스크린을 보려고는 하지.
아, 예, 예.
그래야지 머리가 계속 유지되는. 처음으로 페이드 하나 나왔어요. <laughs> 네, 그것도 130야드 페이드.
어, 웨이드. 아이고.
오케이. 잘 나갔어, 지금. 잘 맞았어. 네, 완전 좋아.
나도 그 힐 쪽에 맞았어.
네. 아니, 근데 지금 저 흑백 화면은 중간에 맞았는데, 흑백 화면 보면.
아, 그래? 힐 쪽에 맞은 게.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저기 뭐지? 어드레스 할 때 toe에 들어간 사람도 있고, 힐 쪽에 들어간 사람도 있고.
네. 그거는 이제 본인이 쳐보면, 일단은 가운데라 생각하고 놓고 한번 쳐보면 이제 계속 맞는 지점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앞으로 가냐 뒤로 가냐를 본인이 결정하죠.
자기 스윙 궤도에 따라서 이거.
그렇죠. 칠 때 당기는 사람은 좁아드니까 여기 맞을 거고요.
예.
그렇잖아요. 좁아드니까 여기 맞겠죠.
예.
칠 때 팔을 늘어뜨리는 사람은 또 반대로 늘어나니까 여기 맞을 거예요.
예.
근데 그건 이제 본인이 칠 때 내 팔이 당겨지냐 늘어나냐에 따라 셋업을 해보시면 돼요. 제가 보기에 당겨지진 않으세요. 팔을.
아, 그래요?
당기진 않을 거예요.
그러면 토 쪽에 두는 게 낫네.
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지금 제대로 맞았죠.
예.
네. 와우. 그냥 툭 맞아도 120 날라가죠. 네.
그러네. 와.
거리가 뭐 이제 130도 넘어.
아, 얘는 좀 속도를 좀 빨리 하긴 했어요.
네. 안 그래도 지금 제가 클럽 스피드를 보고 있었는데, 여기 아까는 클럽 스피드 요게 약간 60마일을 계속 유지했거든요.
네. 네.
지금은 살짝 빨라지니까 64마일 올라가면서 거리도 이제 130 넘게 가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말하려는 의도는 이렇게 70야드 보내는 그 속도로 퉁퉁 치다가 이제 그 궤도가 들어오잖아요.
네.
그럼 궤도는 바뀌면 안 돼요.
네.
똑같은데 이제 스피드만 살짝 더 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리가 조금씩 늘어나요.
네.
그래서 나중에 여기 클럽 스피드 70까지 올리시면 옛날 거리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네.
자, 이번 거 지금 스피드가 65마일 올라갔고, 예, 어쨌든 정면 드로우 걸렸고, 예, 아무튼 이번 거 제대로 잘 맞은 거예요.
네. 네.
느낌상. 네.
그래서 이게 이렇게 머리 안 보려고 이게 멈추게 되는데요?
어떤 게?
아, 이게 여기서 이제 그냥 스윙이 멈춰버려요. 머리를 안 들려고, 머리를 안 쳐다보려고.
스윙이 멈추는 게 아니고 이 채는 내가 멈출 수 없을 정도로 지나가야 돼.
네. 지금 속도가 느려서 그런 거죠.
그럼, 아니, 그러니까 속도도 뭐 그 정도면은 지나가야 되는데 보세요. 지나가야 되는데 팔로 잡아버리시잖아요. 여기서 딱 잡히잖아요.
아, 내가 자는구나.
예, 보이세요? 예, 여기서 이렇게 잘 지나가던 거를 팔로 잡아버리시거든요.
아,
그리고 아까 말했던 오른발 또 떨어져 있죠.
그러네.
예. <laughs>
와.
그러니까 저 오른발이 버텨줘야 얘가 채가 그냥 슥 지나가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느낌 한번 던져보실래요?
공을 저 75라는 저기 보이죠?
네.
네, 저기다가 있는 힘껏 세게 한번 던져보세요. 있는 힘껏.
있는 힘껏? 아이고, 아이고.
75에다 던져야지.
아이씨, 이것도 못하네.
<laughs>
와.
자, 제가 느낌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주세요.
자, 75에다가 내가 있는 힘껏 던지려면 다리도 써지고 몸도 써지고 다 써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죠.
오, 예, 예, 그러네.
네, 근데 아까 하신 건 이러셨어요.
예. 아,
네. 어떻게 해야지 힘껏 던질 수 있을까? 아까 제가 보여줬죠. 그렇죠. 지금도 손을 이렇게 잡으시는데 그냥 손을 던져버려야 돼요.
던져버려야 돼.
그렇죠. 근데 지금도 이렇게 잡아버리잖아요.
예, 맞아. 잡는 느낌.
네, 그냥 던져버려요. 아, 누군가한테 돌을 던져야 된다 그러면 그렇죠. 던져야 돼요. 자, 그럼 그 느낌으로 이제 채를 한번 던져보세요. 한 손으로. 채를, 아니, <laughs> 채를 저 스크린에다 그냥 이렇게 던진다 생각해보세요.
예.
공 던지듯이.
예.
예, 던지려면 보세요. 제가 이 무게 때문에 얘가 이만큼 나갈 수밖에 없어요.
예.
보시죠. 얘가 잡을 수가 없어요. 머리 뒤로 돌아가잖아요.
예.
던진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돼요.
아,
네. 해보세요. 그걸 그냥 저 75에다 던진다 생각해보세요. 지금도 잡잖아요.
어, 그러네.
확 던져버리면 머리 뒤로 돌아간다고. 그렇죠. 돌아가죠. 던져. 그렇죠.
오, 예, 돌아가네.
돌아가잖아요. 내가 한 손으로 그 무게를 잡을 수가 없어요.
아,
근데 그걸 자꾸 잡아버리시니까.
그게 여기서 내가 멈추는 느낌이 자꾸 들어.
자, 또 던져보세요. 얼마나 잘 돌아.
예. 근데 공 앞에서는 <laughs> 멈췄지.
자, 그럼 이제 두 손 잡고 던져보세요. 두 손 잡고 그냥 75 저기다 던진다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잘 돌잖아.
오,
뒤통수를 탁 칠 동안 가잖아요. <laughs> 채가 뒤통수를 칠 동안 가잖아.
어, 그러네.
그걸 왜 자꾸 잡아요?
아우, 근데 이렇게 하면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당연하죠.
어,
그렇게 해서 피니시가 한 번에 촥 가야지. 자꾸 지금 잡았다가 이랬다.
맞아. 어,
그렇죠. 그러니까 스윙은 그냥 한 번에 쓱 끝날 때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지금 뭘 하고 계시냐. 앞에서 보세요.
예.
네, 지금 하시는 건 이거예요.
마지막에 그렇게 해서 <laughs> 아, 예.
<laughs> 이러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잡았다가 이러고 계시거든요.
아, 예, 맞아.
근데 지금 제가 원하는 건 그냥 아까 돌 던지듯이 해서 그냥 끝까지 한 번에. 네.
오, 예.
그거를 채 던진다는 느낌이 그런 느낌이거든요.
한 번에 쓱. 그렇죠.
어,
네. 자, 뭐 잘 안 맞았지만 어쨌든 클럽 스피드가 지금 확 올라갔잖아요.
네. 네.
67.
그러네.
다시 한번. 아까 제가 필요한 조건을 지금 못하고 계세요. 이 다리 잡아야 되고 머리 잡아야 되고.
네.
그 조건이 들어가면 이 스피드에 이제 빡 맞으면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아우.
네, 아무튼 지금 스피드는 지금 많이 올리셨어요. 70마일에서 놀고 계시잖아요.
네. 네.
단지 이제 이 궤도 길을 아직 못 만들고 계세요.
아, 예.
지금 뭐야, 다 떨어지잖아요.
머리가
<laughs> 발도 떨어지고 머리도 떨어지고.
그러네.
그냥 붙여보세요. 발에.
이렇게요?
자, 이제는 떨어뜨리려도 못 떨어뜨릴 거예요. 그렇죠?
네.
네, 조금 스탠드 이쪽으로 오시고. 더. 아, 이걸 붙이시라고. 얘를 일로 붙이시라고.
얘를 이렇게 붙여요?
예. 자, 그 상태에서 이거 유지하고 그냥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보세요. 아, 그냥 던지시라고.
던져요?
머리 뒤에 갈 때까지. 연습 스윙 해보세요. 뒤에서.
뒤에서?
공 치지 말고 뒤에서.
네.
예. 아까 머리 뒤로 갈 때까지 확 던져보세요.
아,
그렇죠. 자, 이제는 발이 안 떨어지죠.
아, 예.
떨어질 수가 없어요. 붙어있기 때문에. 자, 그 느낌으로 한번 또 휘둘러 보세요. 한 번에 쓱. 오케이.
공 때려봐요?
공 때려보세요. 그렇지.
아유, 이게 그림이 확 돌았어.
네, 떨어지죠. 근데 그걸 계속 떨어뜨리니까 그런 거예요. 다시 한번. 그렇지. 아, 지금도 스윙을 끝까지 안 했어. 잡아버렸어. 뒤통수 칠 때까지 돌려버려요, 그냥.
뒤통수.
그렇죠.
아유. 아, 이렇게 해서도 거리가 나네.
나죠, 당연히.
와. 아우, 작죠? 아, 작.
잡긴 했지만, 지금 보세요. 두 다리를 붙여도 나갈 거 다 나가잖아.
자, 근데 나갈 건 다 나가네?
뭐야, 두 다리 다 붙이고도 다 나가잖아.
아, 그럼 오른발 진짜 중요하네.
그럼요.
아우.
지금 또 머리를 들어보고. 그러니까 이게 되면 이게 들고, 이게 되면 이게 들고 그러는 거예요.
아, 머리. 맞아, 맞아. 어우.
잠시만 좀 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거는 보시면은 이제 이런 연습이거든요.
예, 예, 예.
일단은 이쪽 발을 잘 안 뛰기 위한 연습은 이제 붙이고, 그러니까 느낌상 최대한 붙였다 생각하시고, 네, 그냥 여기서 빵.
예.
하체는 잡혀 있고 상체만 꼬임으로 도는 거예요.
꼬임으로.
네.
아, 예.
이게 붙어 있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해서
와, 예.
그런 느낌.
네.
스윙 할 건 다 하잖아요. 네.
예.
조금 되면 이제 조금만 이제 어깨 넓이보다 좀 작게 요 정도 벌리고 또 똑같이 그래서
예, 예. 와, 예.
그래도 안 떨어지잖아요.
예.
이런 느낌. 이게 계속 안 떨어지게 되는 느낌까지 오고 머리도 계속 척추각 유지하고.
좋아요, 지금.
그러면 이제 떨어뜨려도 나중에는 스윙하고도 이 정도밖에 안 떨어져요.
음, 예.
그러니까 이걸 계속 예전에 너무 쉽게 그냥 헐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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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거를 좀 더 잡는다고 느낌을.
다리가, 오른다리가 그렇게 중요한지 몰랐네. 와.
지금은 좀 좁혀서.
이거.
그러니까 스윙은 뭐 천천히 해도 돼요. 지금은 스윙보다는 다리 잡는 거 포인트니까. 그렇죠. 이번 볼 잘 맞아요. 아, 그래도 많이 좋아요. 지금 한번 볼게요.
예.
본인은 떨어졌다고 하지만 지금 떨어진 게 요 정도예요. 보세요. 지금 보기에 뭐 많이 괜찮죠?
예.
네. 자, 그리고 이 다리가 잡혀, 오른발이 잡히니까 척추각이 얼마나 이쁘게 딱 일자로 서 있어요.
와, 예.
완전 벽이죠.
예.
보셔도 이쁘지 않아요, 이게?
이쁘네.
네, 완전 벽이잖아요. 이게 바로 스윙에서 벽을 만들어라, 벽을 만들어라.
아, 그 벽이구나, 저게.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이게 오른발 딱 잡혀 있을 때 이 모습이 벽도 만들고 머리도 잡고 다 되는 거예요. 그럼 계속 그거 한번 감을 익혀보세요. 감이 익히면 조금 감이 온다 싶으면 이제 조금씩 벌려보시면. 그렇죠. 뭐야, 발 붙이고 쳐도 얼마나 밟고 다 가요.
아, 그러네.
<laughs> 오른발 안 떨어지잖아요.
와, 이거 오른발 이게 자꾸 자꾸 하니까 왜.
그렇죠.
아니, 근데 필드 나가서 이게 풀스윙 못하고, 못할 때는 이렇게 해도 되겠네요.
어. 해도 되죠. 그리고 피니시 때 발이 떨어지는 거는 언제냐면 이게 다 돌고 나서 진짜 여기까지 잡고 다 돌고 나서 이제 마지막 갈 때 어쩔 수 없이 이제 딱 돌면서 서는 거예요. 마지막에.
네.
어쩔 수 없이.
예, 그런데 사람들은 그 중간 다 생략하고 바로 그냥 이렇게 돌려. <laughs> 예.
음, 아,
그렇죠. 다리 잡아도 뭐 임팩트 맞을 거 다 맞잖아. 네. 지금 쫀득하게 맞지 않아요?
네, 소리가 좋았어요.
그리고 다리 딱 잡고, 벽도 딱 만들고. 괜찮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이 다리 오른발 잡는 거, 머리 벌떡 안 들고 시선이 돌아가도 최대한 여기를 유지하고, 스크린은 안 봐야 돼요.
예, 예.
여기까지는 볼 수 있지만. 네.
아니, 프로들 이렇게 하더라, 이렇게.
그리고 그럼요, 그럼요. 그게 바로 머리를 잡으니까 이게 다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그렇죠. 그리고 또 피니시 할 때 이게 발 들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피니시까지 하려니까 발을 또 들어버리는 거예요.
아, 맞아요.
네.
착 하고, 오,
그렇죠. 마지막에 어쩔 수 없이 딸려가는 거예요.
예, 그래야 돼.
네, 네.
아, 진짜.
자, 지금 말씀드렸지만 제가 처방은 다 드렸어요. 머릿속은 다 이제 이해하시잖아요.
네, 예, 예, 예.
하지만 이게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고 몸이 단련돼야 되니까 결국은 이제부터 하시는 건 본인이 연습을 해서 얘도 잡아야 되고 머리 시선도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채도 이제는 멈추지 말고 확 던지셔서 뒤통수까지 탁 칠 때까지 던져야 되고, 예.
그죠, 그죠. 연습. 예, 머리 잡고, 뒤통수까지.
계속 잡았다가 쓱.
아니, 여기서 이렇게 잡게 돼.
<laughs> 예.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와, 왜 그럴까? 아, 진짜.
그 채 무게 이 엄청난 거를 던져도 스피드가 날까 말까 하는데 이걸 또 가다가 잡아버리니까, 예, 스피드가 다 줄잖아요.
네.
가지고 있는 힘은 이만한데 이거를 그냥 여기서 줄여버리니까 스피드는 반밖에 안 나죠.
아니, 근데 릴리즈가 근데 제가 보면 안 되는 거였어요. 이렇게 릴리즈가?
그렇죠? 그러니까 릴리즈가 소위 말하는 그 채를 좀 뿌리세요, 던지세요 그러잖아요. 그거를 지금 못하고 계잖아요.
근데 여기 릴리즈 할 때 채가 여기 뭐지? 끝, 그립 끝이 여기 밑에 봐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더 정확히 말하면 여기 팔꿈치 있죠?
예.
얘가 지면을 해요.
아, 예. 팔꿈치가 지면.
네, 요렇게. 네, 보세요. 지면 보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는 사람들은 뒤에 벽을 봐요. 팔꿈치. 그러면 이제 치킨윙 뭐 이렇게 팔 굽어지는 거 이런 게 생기잖아요.
아, 그러면. 예.
그래서 정확히는 이 팔은 쭉 뻗어 있고 얘는 지면 보는.
예. 지면.
그리고 지면 보면 자연적으로 얘도 지면 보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요건 이렇게 크로스가 돼요.
아, 예.
네, 크로스.
예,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예. 아,
자, 아무튼 오늘 드라이버에 대해서는 제가 다 전수를 해드렸고 이제 본인이 익히는 것만 남았어요.
네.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 뭐 어느 정도 익혀오시는지는 제가 한번, 사실 이거는 뭐 공을 굳이 안 쳐도 집에서라도 아까 말한 것처럼 모아놓고 다리 안 뛰려고 노력하면서 계속 이걸 해보셔야 돼요.
네.
그리고 머리도 계속 벽을 안 쳐다보고 그냥 지면에서 돌아요. 벽은 언제 쳐다보냐? 다 돌고 끝까지 가서 이제 더 이상 못 갈 때, 턱이 걸려서 더 이상 못 가잖아요.
갈 때. 아, 턱에 걸렸어. 못 갈 때.
예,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 예, 이렇게 해서, 예.
예, 그렇죠. 예. 해보세요, 다시. 자, 끝까지 오른발, 아니, 공을 치는 게 아니고, 자, 오른발 끝까지 잡고 시선도 끝까지 잡아보세요.
치지 말고.
자, 백스윙 갔다가 가세요. 끝까지 잡으세요. 자, 이제 더 이상 이게 탁 걸려서 못 가죠.
예, 예, 예.
이제 못 가죠. 근데 팔은 돌아. 그러면 어떻게 되면 자연적으로 들려요.
어,
자연적으로 들리잖아요.
아, 그러네. 예, 예.
예.
어,
근데 그거를 그냥 내가 들어버리니까 힘이 다 풀려버려요.
그지. 내가 들어버렸지.
예. 그렇죠.
빨리 보고 싶어서 그냥.
그러니까요. 맞죠. 그렇게 하면서 돌아가야 돼.
어, 네.
<laughs> 예, 예.
알았어요. 그 느낌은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막 나는 버티고 버티는데 얘가 어쩔 수 없이 가니까 나도 버티고 싶어. 근데 간대, 가네, 가네, 가네 이러면서 도는 거예요.
어, 예.
근데 그동안은 그냥 슥, <laughs> 슥.
<laughs> 안 돼요.
예.
아, 예. 어쩔 수 없이 가야죠.
그러면.
아, 예.
그래야지 이제 아까 말했던 그 벽이 딱 생기는 거죠.
네,
예. 탕 하면 다 나.
참, 어, 멋있게 우아하게 이렇게 내고 싶어요.
예, 예. 그러죠.
<laughs>
<laughs> 예. 아무튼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아유, 감사합니다.
네.